자, 헬 가볼게요. 헬. 아, 어, 갑자기 이거 적응이 안 되는데? 이게 지옥 모드 있고 어저께 한 거는 이제 지구 모드고, 아, 뭔가 좀 적응이 안 되는데? 아, 어저께 그 어저께 그 감이 사라졌다. 어제 그 감이 사라졌어. 저거 뭐지 도대체? 이거? 이거 볼까? 나 이게 궁금하네, 뭔지. 어? 야, 이거 지름길 같은데 느낌이? 아, 여기 밟고 밟고 절로 뛰는 거네. 이거 지름길이네. 봐봐. 저 돌이 내려오잖아. 이걸 밟으면 올라간다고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띄워놓고 여기로 뛰어가서 얘를 아, 아이씨. 잠깐만. 저기서 저거를 밟고 이 돌을 올라와서 일로 온 다음에 여기, 아, 왜 못 가? 그래서 저거를 밟고 여길로 올라와서 절로 뛰어서 일로 가면은 지름길 같단 말이지. 이 개 같은 길을 안 지나가도 될 것 같단 말이지. 오케이. 빌드 완료. 저 지름길 간다 오늘. 이거는 개빨리 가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. 아씨! 마음 급하게 하지 말자. 자, 다 올라갔지? 뛰어. 어이씨, 더 올라가야 돼? 아이씨. 아니, 걸려! 저기가 지름길 같아. 이, 저, 저 헬 구간 안 가도 될 것 같아. 일로 가면. 느낌 왔어. 여기서 끝에까지 올라가서 가고 가고.
안 돼!
한다면 하는 남자. 그래, 이게 지름길 같다고 딱 보니까. 이거라고 이거. 근데 여기서 이제 어딜로 가야 돼? 이걸 타고 와서 이거를 밟고 갈 길이 저기 앞에밖에 없는데? 그지? 저 앞에까지 가지나? 머리 쓰는 게임이 아니라 패턴을 알아야 돼. 아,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절로 가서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알았다. 저 앞에까지는 안 될 것 같아. 앞만 봐도. 가볼까? 저 앞에까지 혹시 모르니까. 뭐 간이나 보고 오자. 아, 되겠네 저기도. 그러니까 이 지름길로 안 왔으면은 저 미친 돌들 건너와서 일로 와서 저 돌을 타고 일로 와서 일로 왔어야 돼. 그러니까 난 지름길로 온 거지. 저 위에 밟고 <gasps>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? 이거 밟고 저거를 밟고 생각을 다시 하자. 일단 이거 각진 돌이 평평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지금 그리고 이 돌을 타고 어디로 가? 아, 여기. 아, 그 다음에 이렇게. 오케이. 이걸 타고 이 돌을 타고 이 돌을 타고 요 돌을 탄 다음에 저 돌을 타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라고? 일단 이 돌을 타라. 탈 수 있냐 이 돌? 신같은 게임. 아, 이거 내가 마우스 감도만 진짜 내 걸로 조정했으면 진짜 다 깨버릴 수 있는데 이거 내가 마우스 감도가 내 거야, 내 게 아니어가지고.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제작자련. 감도 조정 가능하게. 날라다녀 마우스가. 내가 달려가야 되는 것 같아 얘한테로. 요런 식으로. 그렇지. 어, 어지러워. 얘는 일 단만 뛰면 되네. 얘도 달려가야 되는 것 같아 지금. 음. 달려가야 돼 이거. 여기서 해윙.
또 이거 해, 또 이거 해!
찍먹 찍먹
깼다며. 깼다며.
찍먹 찍먹.
아니, 깼다며.
이건 헬모드.
깼다며.
절로 가야 되거든? 저기? 근데 절로 어떻게 가야 되지? 저 뒤로 돌아가야 되는데 뒷길이 절로 나와야 되는 건가? 저 구멍? 그럼 저 뒤로 가려면 어? 뭐야 이거? 버그인가? 저 기둥을 가야 된다고? 저기가 내가 아까 온 길이란 말이야? 여기 떨어지면 뭐야? 뭐야 여기? 만들다 말았네 게임을. 아이씨 뭐야 이거. 만들다 말았어 게임을. 난 봐봐. 정상 루트로 가면 아이씨 이거를 밟을 수 있거든. 저거를. 그 아 무슨 말인지 알죠? 그 회전 회오리도를 정상 루트로 가면 밟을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럼 결국엔 내가 거꾸로 간 거였거든. 그 길이 딴 길이 있는 건데 그러면 분명. 자 잠깐만 안 보인다. 여기서 저 회전 회오리 돌을 가서 절로 가면 저기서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? 저기서 저쪽 바위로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. 사이즈가. 아니야, 일단은 돌아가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고 여기까지는 지름길이 맞아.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정상 루트면은 일로 돌아와서 이거를 밟고 일로 왔겠지? 여기서가 문제란 말인데 일단은 건너가 볼게. 여기서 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결국엔 여기로 올라가야 되잖아, 저기까지. 그러면 저길로 가는 건가 여기서? 여기가 꼬린 지점이야 내가 봤을 때. 일로 가면은 길이 아닌 것 같아. 아니면은 저기 맨 높은 꼭대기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? 저 해골바가지 위로? 만약에? 어 뭐야, 야 뭐야 돌 생기는데 이거? 뭐야? 뭐야 돌이 생기네. 그래 이상하더라고 뭔가. 돌 어딨어? 없어? 뭐 돌.
진짜 이 개똥게임 진짜 씨. 돌이 막 생겨버리네. <laughs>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어, 돌 생긴다. 안 돼! 야! 잠깐만, 이거 싹 가능하겠는데? 한 시간 안에? 아니, 아까 내가 오브젝트 위로 올라가 보니까 만들다 말았더라고, 게임을. 그래서, 그래서 저긴 아니라는 판단이 쓴 거지, 나는. 근데 이게 왜 일 단계 어스보다 더 쉬운 것처럼 느껴지지? 아닌가? 내가 어제 계속 하면서 이게 좀 뭔가 늘은 건가, 실력이? 그러니까 일로 가다가 보면은 저기. 그럼 여기가 끝이거든. 오, 떨어질 뻔했다, 씨. 아, 낮은 돌로 가야 되네, 여기. 내 떨어진 이유가. 내가 높은 돌 올라갈라 그랬네. 여기, 여기, 이 낮은 돌, 여기, 여기로 가야 되네. 어쩐지 안 맞더라, 뭐가 아다구가, 씨. 낮은 돌 구간이 있네. 여기, 여기. 여기가 낮은 돌 구간이거든? 아, 왜, 왜 이 단 점프를 왜 안 뛰냐, 근데. 아씨. 여기 한번 넘어가 보자. 여기 이 단 점프 해야 된다, 따규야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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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여기. 미친 제작자 새끼가? 돌을 만들어놔? 아니, 이, 이 새끼, 돌, 이 미친 제작자려니? 이걸 밟고 올라가라는 소리야, 지금 나? 깨달았어. 완점프로 돌 밟자마자 이 단 점프로 길게 가야 돼. 아이, 비용? 다른 길은 없나? 아, 못 가게 만들어놨네. 응? 왜 가지나? 어? 가지는데? 어? 어? 가지는데? 어, 잠깐만. 새로운 루트 발견? 새로운 루트 나왔는데?
새로운 루트 발견이요? 어디야 여기? 아니 제작자련 이거 씨 만들다 말아가지고 이씨. 뻘짓하지 말고 제대로 된 루트 갈게요. 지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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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들어갈 때 지금? 나 이 단 점프 뛰었어? 나 일 단 점프 뛴 거 같은데? 지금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단 점프를 뛰라는 거 아니야? 들어갈 때. 들어갈 때. 들... 아! 아깝다! 야! 일 단을 뛰어봤거든? 일 단을 뛰어봤는데 점프가 모자라. 그래서 내가 이 단 뛴 거야 방금. 그러니까 이 단을 좀 늦게 뛰어야 되네 해보니까. 일 단 뛰고 이렇게 천천히 이 단. 방금 일 단으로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가져갖고 죽을까봐 한 번 더 누른 건데. 근데 어제 지구 말고 만약에 내가 진짜 이게 지옥 모드부터 했다. 욕 나왔지. 지금? 자, 다시 여기. 들어갈 때, 들어갈 때, 들어갈 때, 들어갈 때, 지금 여기서 이 단. 어, 뭐야, 일 단으로 되네? 잘하는데? 아, 여기가 애매하네. 씨. 이번 턴인가? 오, 쯧! 저 이 끝이잖아, 저기가. 아, 잠깐만, 끝이 아닌데? 문 있는데? 뭐야? 저거 무슨 문이야? 설마! 다른 데로 가는 문이냐, 이거? 뭔가 부, 느낌 싸한데, 이거? 어, 피니시 오버 깼어! 세계 최초 헬모드. 야, 금방 깼는데, 이번엔? 한 시, 야, 찍먹하려고 그랬는데 한 시간 반 만에 깼어. 아, 다음은 헬인가?